이 본질을 놔두고 액션만 하는 거예요. 습관만 만들고 막 독서하고 막 영어 공부 막 하고, 내가 그 영어 공부를 하는 내 근본적인 본질적인 나의 목적, 이걸 하는 그 진짜 목적이 뭔지를 모르고 그러면은 반드시 공허하거나 후회하게 되거나 또는 결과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책을 실컷 읽었어요. <laughs> 꾸입의 커뮤니티를 일요일에 쉬는 날로 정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어제 정말 하루 종일 책을 실컷 읽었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 책을 일단 다 읽었어요. 이 책은 제목이 부의 역설인데 부제가 되게 좋은 게 생각은 내가 하고 행동은 뇌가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내가 원하는 거를 일단 정해요. 원하는 걸 정해서 생각을 해요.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내 머릿속이 그것으로 가득 찰 정도로 집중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뇌가 저절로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행동을 즐겁게 미쳐서 <laughs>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를 낸다는 거죠. 이런 성공 비법을 이야기하는 책이에요. 제가 이 책을 읽고 떠올랐어요. 기억이 다 났어요. 잊고 있었던 거. 퓨처 셀프. 뭐냐면은 원하는 것을 정한다고 했잖아요. 이 퓨처 셀프, 미래에 원하는 내 모습 있죠. 이걸 먼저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거꾸로 역산을 해서 지금 내가 할 일을 하는 거죠. 이게 퓨처 셀프인데 이 책이 떠올랐고, 그리고 또 바로 떠오른 게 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 이게 뭐냐면 내가 원하는 거 있죠. 목표, 목적. 이거로 머릿속이 가득 차잖아요. 여기에 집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뇌에 망상 활성화계 RAS가 작동을 시작을 해요. 그것에 대한 내용이 이 책에 자세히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칵테일바 효과라고 해서 어딘가에서 내 이름이 들리면은 아무리 시끄러운 곳에서도 번쩍 뛰어서 딱 집중이 되잖아요. 여러분 차를 사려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 뭐 그랜저를 사려고 해요. 그러면은 온 천지에 그랜저밖에 안 보여요. 이런 RAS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것에 집중을 하잖아요. 반복해서 그것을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에 관한 각종 정보들이 다 쏟아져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을 하잖아요. 그럼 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해야 할 행동들, 필요한 자료들, 정보들이 쏟아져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RAS가 작동을 해서 그런 거거든요. 이게 뇌를 잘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으로 이끌어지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떠오른 책이 바로 이거죠.
나나스존, 나는 나의 20살을 가장 존중한다. 이 책에서 되게 강조하는 게 생각을 바꾸는 건데요. 일단은 삶이 변하려면 세 가지를 해야 된다. 첫째, 현실 회로가 바뀌어야 한다. 이게 현실 회로가 바뀌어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마인드를 바꿔야 된다는 얘기예요. 마인드. 그리고 밥 프록터의 부의 확신이나 부의 원리 이런 책에 보면은 패러다임이라고 표현을 해요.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한다. 똑같은 거예요. 마인드가 바뀌어야 된다. 패러다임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현실 회로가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김주환님의 내면소통 같은 경우, 또 회복 탄력성, 이 책들에서 보면은 스토리텔링이 바뀌면 돼요. 똑같은 사건을 보고도 나는 이걸 다르게 해석을 하는 거죠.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거나 이걸 통해서 나는 이런 이점이 있구나, 나는 이걸 깨달아서 너무나 감사하다, 이런 방향으로 스토리텔링, 해석을 다르게 하는 거예요. 내 인생에 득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또는 프레임, 이 책에서도 어떤 사건이든 상황이든 또 내가 원하는 것을 정했든 그 무엇이든 간에 그것에 대해서 프레임이 바뀌는 거죠. 나에게 필요한 프레임을 내가 정해서 그 프레임으로 내 상황을 보고 내 성격을 보고 또는 내 주변 환경을 보고 내가 가진 것들을 보고, 그러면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 인생을 끌고 갈 수가 있어요. 프레임을 내가 정하는 거죠. 자, 방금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을 다 결국은 생각이에요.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진짜 그렇거든요. 근데 자, 다시 돌아가서요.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정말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거, 여러분들이 정말 후회 없는 되게 행복한 그런 인생을 살고 싶으시잖아요. <laughs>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키우고 싶으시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이 책 3권하고 이 책하고 모든 자기계발서에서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 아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목적을 아는 거죠. 이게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보면은 그 죽음의 수용소에서 결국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였냐면은 내가 이 수용소에서 나가서 해야 될 일, 하고 싶은 일, 내가 여기서 살아야만 하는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 그 고통을 이겨내고 살아남았단 말이에요. 사람이 정말 행복하려면은 목적이 있어야 돼요. 미래가 있어야 돼요. 기대가 있어야 돼요. 꿈이 있어야 돼요. 목표가 있어야 돼요. 기대, 설레이는 거. 이게 없이 사람이 오늘을 행복하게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돌아가서 결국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걸 정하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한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그런데 제가 이거는 다른 여러 영상에서 얘기했는데 이거 Well Thinking, 이 책에서 제가 여러 번 얘기했어요. 이거 뭐냐면 148쪽, 149쪽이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내 인생의 핵심 가치를 찾으라고 나오는데 단어들이 나와요. 일단 이 단어들만이라도 정해놓는 게 중요해요. 내가 내 인생에서 이것만은 꼭 이루고 싶어. 이것만은 꼭 있어야 돼. 이거 없으면 너무 후회스러울 거야 라고 생각하는 단어를 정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바뀌었었는데 <laughs> 최근에 또 바꿨는데 제가 정한 단어는 사랑. 결국은 저는 사랑 이퀄 신앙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합쳐서 사랑. 여기에는 가족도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친구도 포함이 되고요. 저는 이게 정말 제 인생에서 없으면 결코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건강. 근데 이 건강이 또 아름다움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건강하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게 돼요. 그게 결국은 성공으로 또 이끌거든요. 또 건강하면요, 체력이 좋잖아요. 이 체력이 좋아야지 인내, 그릿, 열정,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모든 것들을 위한 기본이 건강이더라고요. 그리고 기여. 사람이 살면서 다른 사람이든 이 사회든 뭔가에 기여를 할 때 저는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여를 하기 위해서는 또 성장이랑 연결이 되더라고요. 저는 정말 사람이 성장을 해야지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기여랑 성장이랑 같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기여를 하기 위해서는 결국 리더십이 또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 연결이 돼요, 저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유. 사람이 자유로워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자유가 없으면 힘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자유. 이 자유를 위해서는 또 여러 가지 자유가 있겠죠? 경제적인 자유. 그래서 기본적인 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시간적인 자유. 시간에 쫓겨서 사는 사람만큼 불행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간적 자유. 그 다음에 언어적 자유. 저는 이 언어의 한계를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독서, 그리고 영어 공부까지. 이것으로 인해서 제 언어가 자유롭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렇게 사랑, 건강, 기여, 자유, 이렇게 네 개를 저의 인생 핵심 가치로 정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뭔지가 더 분명해져요. 목표가 더 뚜렷하게 명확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저는 이 자기 인생의 핵심 가치를 정하는 걸 적극 추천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인생의 핵심 가치도 정했고요. 그리고 제가 원하는 게 뭔지 명확히 정했어요. 네, 방금 말씀드렸던 이 인생 핵심 가치 네 가지에 따라서 각각의 목표, 목적을 저는 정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책에서 말하는 거는 그렇게 원하는 것을 정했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을 집중해서 생각하는 거죠. 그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사실 대부분의 자기계발서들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막 독서를 해야 된다. 미라클 모닝을 해야 된다. 그래야 성공한다. 그런 자기계발서를 읽고 또 그런 말을 듣고 여러분들 막 다짐을 하는 거죠. 그래, 독서를 해야겠다.
그래, 새벽에 일어나야겠다. 그래서 막 노력을 해. 그 노력들이 아무 의미 없다는 게 전혀 아니에요. 당연히 필요해요. 그런데 노력들만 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오랫동안 해도 결과가 없어. 그리고 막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자꾸 까먹고 이래요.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게 이유가 뭔고 하니, 이 인생 핵심 가치를 비롯한 내가 정말 원하는 것에 집중하는 뇌, 이 본질을 놔두고 액션만 하는 거예요. 습관만 만들고 막 독서하고 막 영어 공부 막 하고, 내가 그 영어 공부를 하는 내 근본적인 본질적인 나의 목적, 이걸 하는 그 진짜 목적이 뭔지를 모르고 그게 불분명하던가 또는 잊어버린다든가, 그리고 그냥 지금 당장 닥친 일에 막 집중을 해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드시 공허하거나 후회하게 되거나 또는 결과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 뭔지 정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거를 머릿속에 가득 찰 정도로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책 같은 경우는 뇌과학에 근거해서 굉장히 뇌과학적으로 뇌를 아주 똑똑하게 잘 사용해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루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거든요. 봐봐요. 책을 읽어야 성공한다. 이걸 보고서 그래, 책을 열심히 읽자. 아, 괴롭고 힘들지만 책을 읽어야 돼. 그래서 막 읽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뇌가 책 읽는 것은 괴롭다, 이렇게 뇌에 박힌다고요. 그렇게 되면은 결코 책을 즐겁게 꾸준히 미쳐서 읽을 수가 없어요. 책을 읽는 거는요, 내가 원하는 거 있죠. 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책을 읽는 거예요. 근데 주객이 전도된 거죠. 또는 제가 최근에 바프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막 했었잖아요. 나는 살을 빼야 돼. 막 이걸 먹지 말아야 돼. 막 그러면은 다이어트는 고통스러운 것 이라고 뇌에 박혀버려요. 그러면은 결과가 안 나와요. 너무 괴로워. 즐겁지가 않아요. 여기서 이거 나나스존 이하영 원장님 계속 얘기하는 게 이래요. 세 가지를 해야지 삶이 바뀐다. 첫 번째가 현실 회로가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가 기본기를 해야 된다. 기본기가 독서, 명상, 운동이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즐겁게 살자. 인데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기본기를 쌓으면서 내가 하는 일을 즐겁게 하려면요. 자, 책 읽는 건 즐거워. 식단 관리하는 건 즐거워. 운동하는 거 너무 즐거워. 이렇게 뇌를 속여야 돼요. <laughs> 뇌를 똑똑하게 잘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야 즐겁게 기본기도 쌓고 즐겁게 일하고 즐겁게 책 읽고 즐겁게 자녀 교육하고 즐겁게 해서 좋은 결과를 이뤄요. 미래에 좋은 결과도 이루고요. 오늘도 내가 즐거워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진짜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내일이 없을 수도 있다고. 오늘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른다고. 오늘 내가 하는 이 성공을 위한 과정이잖아요. 이 과정 자체도 즐거워야 돼요. 이게 성공이라고 느낄 정도로 즐거워야 돼요. 그래야 실제로 즐겁게 성공을 해요. 나중에도 후회가 안 되고. 그러려면 뇌를 속여야 돼요.
저 진짜 운동을 싫어하던 사람이었는데 지금 제가 운동을 너무 즐겁게 하거든요. 너무 재밌게. 물론 운동을 하러 가는 게 그렇게 즐겁지 않아요. <laughs> 그건 쉽지 않은데 일단 하면 너무 즐거워요. 뇌가 바뀌었어요. 뇌를 제가 바꿨거든요. 제가 제 인생에서 제가 원하는 거 있죠. 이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 하는 모든 저의 행동들을 저는 즐겁게 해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뇌가 그렇게 하게 만들었으니까. 봐봐요. 사람들이 일을 나는 열심히 해야 해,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일을 열심히 해야 해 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즐겁게 행복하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와. 이렇게 저의 뇌에 박아놨거든요. 막 억지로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즐겁게 해요. 그래서 자꾸 결과가 계속 계속 나와요. 운동도 즐겁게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바프를 찍었어요. 근데 제가 바프 사진은 2달 뒤에 보정본이 나오는데요. 그때 제가 그동안 운동한 거 영상들 많이 찍어놨거든요. 그거 하고 또 사진하고 해서 2달 한 반쯤 뒤에 <laughs> 공개해 드릴게요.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laughs> 이건 이제 당일날 작가님이 뽑은 사진 한 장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목표, 내 인생의 핵심 가치, 이게 가득 차잖아요. 그러면은 저절로 이 뇌가 나의 할 일들을 내 몸이 하게 만들어 준다니까요. 그러면은 즐겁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도 몰라. 내 인생의 핵심 가치가 뭔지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른 채로 그냥 남들이 하는 거 따라하고 그냥 좋아 보이는 거를 따라서 그냥 하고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해외여행 가니까 나도 가고, 골프 치니까 나도 치고, 명품백 사야 된다니까 나도 사고, 그냥 막 남 따라 그렇게 막 사는 거예요. 애들 사교육 많이 시켜야 된다고 하니까 막 시키고, 성적이 왜 안 나오지? 막 스트레스 받고, 그리고 또 더 많이 시키고, <laughs> 그래서 더 많이 시키려고 돈을 더 벌어야 돼. 그래서 더 힘들고 괴롭고. 그게 아니라 주체적으로 나답게 살라고요. 그러려면은 내 인생의 핵심 가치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를 분명히 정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계속 상상해요. 그걸 이룬 나를 상상해요. Future self, future self. 5년 뒤, 10년 뒤에 내 모습을 상상해요. 여기서는 막 영상을 찍으라 그러고 글로 쓰라 그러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해보세요, 진짜로. 10년 뒤에. 제가 지금 45살이에요. 그럼 10년 뒤에 제가 55세. <laughs> 그때가 됐을 때 우리 케리스랑 다니엘이 이제 사회인이 되었겠네요. 우리 다니엘은 군대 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우리 딸은 뭐 취직을 했든지 자기 사업을 하든지 뭔가 일을 하고 있겠네요. 그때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때 나는 어떤 모습이기를 원하는지. 그때 저는 우리 아이들이랑 대화가 되면 좋겠어요. 대화를 하고, 그리고 나도 엄마 이런 거 도전한다? 이런 거 도전을 해서 막 성장을 하고 있어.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해. 그런 얘기를 하고, 우리 딸도 나는 이번에 이걸 도전했어. 이거 성공했어. 엄마 이거 도전했는데 이거 실패했어. 세상에 그랬구나.
이런 이야기를 서로 나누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만나고 식사하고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그런 걸 저는 지금 상상하거든요. 그걸 위해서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일이 뭔지, 그리고 지금 우리 딸은 또 뭘 하고 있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분명하잖아요. 저는 생각해요. 저 여러 가지 상상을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원하는 것들을 정했어요. 그리고 그거를 되게 재미나게 상상을 했어요. 어제. 상상하고 글로 쓰고. 제가 미래의 일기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미래의 일기를 막 썼어요. 6개월 뒤 날짜 적어서 그 날짜에 내가 일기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또 1년 뒤에 날짜를 적어서 쓰고요. 그리고 5년 뒤에, 10년 뒤에 날짜를 딱 적어서 그날의 내 모습이 되어 쓰는 거예요. 그런 미래 일기를 썼거든요. 여러분 진짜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정하세요. 내 인생의 핵심 가치를 정하고요. 그리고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를 정하세요. 그리고 그거를 정말 집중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가 나의 목적, 목표가 명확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내가 생각을 많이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닥친 일에 집중하느라고 내가 진짜 원하는 걸 잊어버려요. 그걸 생각을 못해요. 내 인생 핵심 가치는 가족이야. 내 아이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 그것이 나에게 가장 중요해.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안 해요. 상상하지 않아요. 쓰지도 않고. 그러니까 확언 이런 것들을 아예 안 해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설거지를 하고 있어. 막 하고 있는데 애가 와서 막 엄마 내가 이런 거 했고 저런 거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래 잠깐만 기다려. 근데 애가 또 얘기해. 또 얘기해. 화내. 그만 얘기해. 엄마 이거 설거지 해야 돼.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닥친 것들을 쳐내느라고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거를 놓치게 된다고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를 정하시고요. 분명하게. 그리고 그거를 매일 아침 확언을 하세요. 매일매일 생각을 하세요. 그거를 손으로 쓰든지 확언을 하든지 생각을 하든지 상상을 하든지 그걸 매일 하세요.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책 세 권은 정말 정말 꼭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하시고 또 내가 정말 원하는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